제주의 봄, 얘기만 들어도 참 설레죠? 지난 방송 이곳에서 만난 파이어족 기억하시나요? 4년 전 은퇴 후 제주도에서 정착한 주인공을 만나러 왔었죠. 체육관 안을 뜨거운 열정으로 채우는 한 사람, 주어진 하루를 온전히 나 자신에게 집중하며 보낸다는 주인공. 36살의 파이어족을 선언한 여신욱 씨. 지난 11년간 대기업 디자이너로 월급쟁이 생활을 해오던 그는 서울 생활을 과감히 정리했습니다.
2018년 가을쯤이었는데 저희가 4억 전체 다 이제 뿌려서 가용 가능한 이제 금융자산으로 4억을 만들어서 내려왔었거든요.
4억. 음.
그 얘기를 들으면 사람들이 다 놀라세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 돈으로? 약간 그런.
4억으로 파이어족을 한번 해보겠다고 이러면 약간, 할 수 있을까?
네. 네. 네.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자기 시간을 100% 자신이 쓸 수 있을 때 벌어지는 일들의 그 잠재력을 무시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기 시간을 100% 활용하는 신욱 씨의 일상을 따라가 볼까요? 오전 6시 반, 잠에서 깬 신욱 씨는 명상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후에는 자유롭게 글을 쓰며 시간을 보내다가 8시가 되면 임신한 아내를 위해 손수 아침을 준비하죠. 뱃속 아이를 생각해 브로콜리를 넣은 수프를 만들었는데요.
맛있어?
음.
연기야?
직장 생활할 때는 아무래도 퇴근하고 나서야 한 2, 30분 얼굴 보는 게 전부였는데 지금은 대화의 시간이 훨씬 많아졌어요. 네.
나에게 100% 주어진 내 자유시간에 어떤 일을 해야지 내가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고민하고 그런 가치 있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은 안 하는 자유. 그게 사실은 제일 감사한 부분이고요.
남들은 회사에서 한창 바쁘게 일할 시간, 신욱 씨는 아침 운동 시간입니다. 은퇴 이후 운동은 하루도 거르지 않았다고요.
제가 나이 들어서도 뭔가 제가 원하는 삶을 영위를 하려면 건강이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아, 그쵸.
예.
그리고 오후가 되면 신욱 씨는 조금 특별한 곳으로 향합니다. 오로지 자신만을 위한 공간이라는데요.
네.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해놨어요.
제가 아무래도 투자 공부를 할 때 그냥 조용히 이제 혼자 있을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해서 약간 스튜디오처럼 만들어놨죠. 예. 뭐 유튜브 영상이나 뭐 사진 촬영이나 이런 것들도 좀 하려고.
신욱 씨의 취향을 그대로 담은 스튜디오. 이곳에서 주인공이 집중하는 일은 다름 아닌 주식 투자인데요. 여기서 얻은 수익은 신욱 씨의 파이어족 생활을 뒷받침해주고 있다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상식적으로 낼 수 있는 수익률은 두 자릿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이제 연에 10% 수익을 낸다고 했을 때 연 생활비를 충당하려면 일단 10배의 자금이 있으면 돼요.
아,
마음의 안정이 있어야지 투자 성과가 나오고, 그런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는 한 3년치 정도 생활비는 빼놓고 1차적으로는 10배, 거기에서 플러스 3 해서 13배 정도면 한번 고려해 봐도 되지 않나.
아, 아, 음, 아.
예, 그렇게.
연 투자로 연 10% 이상의 수익을 내고 연 생활비 13배의 자산만 있다면 파이어족 도전해볼 만하다고요.
그냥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laughs> 돈이 생길 때마다 계속 옮겼죠. 처음엔 바로 이익이 나진 않았어요.
네, 그렇겠죠.
당해에는 손실을 봤었어요.
아,
여윳돈이 생길 때마다 주식 투자에 나섰다는 신욱 씨.
이듬해부터는 수익이 나기 시작했고, 연 평균으로 봤을 때는 한 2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누적 수익률 기준으로 봤더니 450% 정도 된 것 같아요.
오, 따끈따끈한 수익률이네요.
네.
연평균 20% 수익률, 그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제가 관심 있는 기업들을 포스트잇에다가 기업명이랑 투자 아이디어를 적어요.
투자 내용은 최대한 간략하게 메모지 한 장 안에 정리하는데요.
만약에 지금 이 주식을 산다면은 언제쯤 팔아야 될지 그런 잠재적인 보유 기간 같은 것도 이제 적어서 여기 정리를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급변하는 주식시장에서 투자 내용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죠.
최근 1년 사이에 2배 이상 오른 종목은 <laughs> 절대로 따라가지 않아요.
네. <laughs> 1년 사이에 2배 이상 오른 종목은?
네. 그러니까 이거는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손실률을 최대한 낮추기 위한 방법인데, 손실만 안 봐도 돈은 어떻게든 벌리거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처음 투자를 시작하실 때는 많이 가져가지 마시라.
아,
그러니까 숫자를 그냥 정해드린다면은 5개를 넘기지 말자.
아, 5개를 넘기지 말자.
네. 그렇게 해야지 그 개별 종목들에 대해서 더 깊게 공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아,
열심히 공부한 종목이 아니면 오래 갖고 있을 수도 없고, 조금만 수익 나면 팔아버리고 손실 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매수를 하는 종목은 어떤 기업이고 어떻게 돈을 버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쵸. 네. 음, 음,
다른 투자자의 성과와 제 성과를 절대로 비교하지 않아요.
남과 나를 비교하기 시작하면 제 마음이 조급해지거든요. 나도 빨리 잘해야지. 그래서 조급해지다 보니까 성급하게 행동을 하게 되고, 성급하게 행동을 하면은 실수를 하게 돼요. 모든 투자에서 실수는 무조건 손실로 연결이 돼요.
손실을 줄이는 투자가 더 안정적인 수익률을 유지시켜준다는 거죠. 그런 투자를 위해서는 투자 서적은 물론 객관적인 정보를 모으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공부를 하기 위해서 남들이 만들어 놓은 정보에 너무 의존하면 안 돼요. 유튜브에서 누가 추천했네? 어디 신문에서 추천을 했네? 증권방송에서 누가 추천했네? 그런 것만 따라가서는 10년, 20년을 투자해도 전혀 발전이 없을 거예요. 볼 수 있는 건 사실은 다 봐요. 어떤 책도 있을 거고, 뭐 신문 기사를 볼 수도 있고, 요즘은 증권사에서 리포트, 그러니까 애널리스트 분들이 기업을 분석해 주시는 리포트 자료도 많고, 그 기업의 홈페이지도 들어가 보고, 그 기업의 사업 보고서라고 하는 그 보고서도 읽어보고, 원하면 그 기업에 전화해서 물어볼 수도 있어요. 이런 이런 것들을 뭐 맞나요? 이런 거를 물어볼 수도 있어요. 투자라는 게 공식이 있는 게 아니에요. 많은 정보를 가지고 결국에는 주관적으로 판단을 내린 거고, 주관을 최대한 객관화하려면 최대한 많은 정보들을 봐야 하기 때문에 이제 많이 보는 거죠.
4억 원의 종잣돈으로 과감하게 선택한 파이어족의 삶. 직장인으로서는 꿈꿀 수 없었던 여유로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어떻게 하면 오늘을 가장 즐겁게 지낼 수 있을지 일과를 자유롭게 고를 수 있어 행복하다는 신욱 씨 부부.
제가 뭔가 더 행복해졌다고 하면은 그냥 단순히 시간이 많아져서 혹은 더 많이 놀 수 있어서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개념과 돈이라는 개념과 인생이라는 개념을 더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행복해진 것 같아요.